막 뭔가 <laughs> 막 이렇게 막 중국 그 광장 같은 데서 막 이렇게 아저씨들 운동하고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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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야 큰일 났다. 이거 신발 진짜 이거 점점 산으로 간다 이지. 안녕하세요, 상자 신발 상자 상자입니다. 뾰로롱. 제가 원래 주말에 촬영을 하려고 회사에서 삼각대를 갖고 오려고 했는데 까먹었다. 그래가지고 원래 보시던 각도가 아니라 그냥 컴퓨터 앞에다 이렇게 카메라 이렇게 막 박스 이렇게 신발 박스 위에 이렇게 세워놔가지고 이렇게 그냥 급하게 뭔가 좀 촬영을 하고 있는 느낌이 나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이렇게 대충 촬영을 하는 이유는 뭐 이 신발이 그렇게 중요한 신발 같지는 않다. 여러분들도 뭐 이렇게 막 다 이렇게 대충 넘겨서 보니까 뭐 이런 것들 그냥 뭐 이런 거 간단한 뭐 이런 것들이 있었다 정도로만 봐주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은 뭐 그런 신발입니다. 바로 이월 십칠일 목요일날 발매가 됐고 이지부스트 삼오공 v two 컴팩트 슬레이트 레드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컴팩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마 이번에 나온 레드 제품이 두 번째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작년 말쯤에 십이월쯤에 컴팩트 슬레이트 뭐 블루였나 뭐 검정색이었나 뭐 블루였을 거예요 아마. 근데 그 제품이 하나 나오고 나서 바로 후속 모델인 바로 두 번째 제품으로 아주 씨 빨건 바로 이지부스트 삼오공이 나왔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신발 박스가 아주 되게 컴팩트한 느낌을 주도록 우리가 알고 있었던 원래 이지 슬라이드 제품이 들어가 있는 그 조그맣고 긴 형태의 그 박스 아시죠? 이렇게 슬라이드 형식으로 열리는 그 박스에다가, 근데 이지부스트 신발들은 원래 슬라이드잖아. 아무튼 저는 컴팩트 슬레이트 제품을 이번에 처음 구매를 해봤는데 이렇게 조그만 박스에 담겨져서 와갖고 조금 놀랐다. 위쪽에는 삼오공, 아래쪽에는 크니트 크니트, 니트로 만들었다 라고 하는 이렇게 크니트가 적혀져 있고, 반대쪽에는 이렇게 사이즈 탭이 붙어있는 모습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내가 몇 사이즈를 구했는지도 기억을 못하겠다. 저는 유에스 사이즈 구 사이즈 이백칠십 사이즈를 구매를 해봤고, 이지부스트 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어 옛날 이지부스트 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이백육십오 사이즈를 신었는데, 제가 막 조금 뭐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요즘에 나오는 막 이지부스트 삼오공, 이지 삼오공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막 발볼이 좀 타이트해진 느낌이 있어갖고 항상 요즘에 나오는 삼오공 시리즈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백칠십 사이즈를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컴팩트 슬레이트 레드 같은 경우에 이백칠십을 구매하기는 했는데 컴팩트 제품을 제가 처음 구매를 해보는 거다 보니까 이게 맞을지 안 맞을지까지는 잘 모르겠다. 그래갖고 저도 이따가 한번 신어봐야 이게 맞나 안 맞나 이런 것들을 아주 알 수 있으니까 신어보고 사이즈감을 조금 말씀을 드리는 방향으로 이렇게 이야기가 좀 흘러가면은 좋을 것 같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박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뭐 쥐돌만한 걸로 오니까 너무 그렇게 큰 기대를 하지 말아달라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자, 바로 이 제품이 이번에 발매가 된 이지부스트 삼오공. 근데 보니까 이지 삼오공이라고 써있던데, 근데 여기 또 보면은 부스트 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갖고 뭐 이지 삼오공이든 이지부스트 삼오공이든 뭐 그냥 저는 삼오공으로 부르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삼오공 컴팩트 슬레이트 레드 제품을 소개합니다. 짠.
야, 아주 그냥 씨뻘겋다. 와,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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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뻘건데 진짜 이거. 와, 이 신발을 어떻게 신어야 될지 일단 신발의 외관을 보면서부터도 그냥 처음부터 그냥 걱정이 된다. 와, 이거를 이걸 이거 어떻게 해 이걸? 지금 이 제품을 신게 되는 순간 밖에 나가면은 바로 그냥 예, 그냥 바로 관종이 돼버릴 것 같다라는 느낌과 이러한 레드 컬러를 좋아하는 뭔가 그런 중국 사람 같은 느낌이 날 것 같기도 한다라는 뭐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좀 난다! <laughs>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깔이 너무 강렬하고 너무 시뻘겋고 진짜 무슨 막 그 해장국 같은 거에 위에 둥둥 떠있는 그 고추기름 있죠. 고추기름 같기도 하고 막 그 선지 덩어리 같기도 하면서 막 와, 좀 도저히 엄두가 안 나는 신발 같다라고 조금 생각이 들고, 좀 신발을 자세하게 보시면은 outsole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기존의 이지부스트 삼오공의 outsole, 이렇게 하단부를 보시면 여기에도 부스트라고 들어가 있고 이 하얀색의 스티로폴 같은 쏭쏭쏭 들어가는 이 부분이 바로 부스트 폼이죠. 그래갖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부스트 폼이 들어가 있다. 그래갖고 이지부스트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뭐 정식 명칭에는 이지 삼오공 컴팩트 슬레이트 레드라고 하니까 어, 모르겠다. 뭐 그냥 지들 꼴리는 대로 그냥 이름을 붙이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삼오공 특유의 이렇게 땡땡땡땡땡땡땡땡 되어 있는 기찻길 midsole, 이렇게 통 midsole로 돼갖고 이렇게 outsole부터 쭉 감싸서 올라와 있는 모습과 위쪽으로 올라와서 보시면은 진짜 아주 그냥 정열의 레드, 아, 부담의 레드가 이렇게 화려하게 펼쳐져 있다. <laughs> 너무 너무 세. 뭔가 회색과 브라운 톤의 이런 패턴들이 조금 들어가 있어갖고 어 그나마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바깥쪽에 있는 이 레드 컬러 부분들이 너무 많고 너무 진하다가 보니까 이거를 다행이다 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이것들이 있어도 뭐 묻혀갖고 그냥 시뻘건 신발이 돼버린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런 문양들, 디테일 문양들이 이렇게 니트 직조로 해갖고 신발 전체적으로 여기저기 뒤꿈치에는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 되어져 있는 일자 형태로 되어져 있고, 앞쪽으로 오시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니트를 조금 더 도톰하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디테일들 볼록볼록볼록볼록한 디테일들도 들어가 있고, 뭔가 갈색 같은 실로 해갖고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쭉쭉쭉쭉쭉쭉쭉쭉 패턴을 넣어갖고 조금 너무 시뻘감을 좀 감소시키려고 한 건지 뭐 디자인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좀 들어가 있어갖고 조금 더 원래보다 더 징그러운 느낌이 난다. 나는 이런 거 징그럽다, 문양도 징그럽고 색깔도 징그럽고 좀 부담이 많이 되는 신발인 것 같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번 컴팩트 삼오공을 사보고 가장 놀랐던 점은 이 발목 부분, 여기 보이시는 이 발목 부분 니트 직조 있죠. 이 부분이 개 두꺼워요. 엄청 두꺼워요. 지금 이렇게 보셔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아마 보이실 텐데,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이지부스트 삼오공의 이, 이 발목 부분 쪽에 이렇게 막 부드러운 폴리로 해갖고 이렇게 쭉쭉쭉 잘 늘어나는 그런 소재로 되어 있던 거에 반해 갖고 이번 컴팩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블루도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번 레드를 저는 컴팩트 제품을 처음 구매를 해봤는데 이쪽 발목 부분의 이 니트 직조가 완전 빳빳하고 진짜 두께감이 엄청나게 느껴집니다. 니트의 직조가 두 겹, 겹으로 돼갖고 되어 있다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진짜 두껍고 빳빳하고, 특히 이 뒤꿈치 패드 역할을 하는 부분과 이 발목 앞쪽, 우리가 흔히 부르는 혀라고 부르는 이 부분, 이 앞쪽과 뒤쪽 이 두 부분의 두께가 상당히 두껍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기존에 알던 삼오공과 좀 다른 실루엣을 보이고 있어갖고 어, 독특하다, 왜 그렇게 했지? 라는 것들이 조금 궁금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신발 박스 안을 모두 다 찾아봤는데, 원래 요즘에 나오는 삼오공 시리즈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 삼오공 앞에 신발끈을 이런 식으로 완전히 그냥 마감 처리를 해두고 이거를 잘라가지고 뺀 다음에 박스 안에 있던 그 여분끈, 여분의 끈을 통해 갖고 추가적인 세팅을 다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이 되는 반면에, 이번에 구매한 컴팩트 슬레이트 레드 같은 경우에는 그런 여분끈들이 나는 안 들어있었다. 나만 안 줬나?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져 있는 이 끈을 자르거나 빼게 되면은 어, 여분끈이 없어요. <laughs> 뭐 사실 여분끈이 없어도 신어질 수 있는 신발이긴 한데 내가 받은 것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모르겠어. 나는 여분끈이 없이 배송이 왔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 끈을 바꾸고 싶으면 다른 신발끈을 공수를 하셔가지고 바꿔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에 맞는 또 다른 여분끈은 저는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뭐 개인적으로 뭐 이 앞에 지금 끈을 뭐 어떻게 갈아 끼고 바꿔 끼고 생쇼를 뭐 오프화이트 끈을 끼든 뭐 하든 막 난리 난리를 피워도 이 신발에서 오는 이 부담감은 줄어들 것 같지는 전혀 않다라는 게 제 의견이고, 아, 이거 한번 신발을 신어봐야 될 것 같은데 신고 나면은 또 뭐 이렇게 막 그런 게 있잖아요. 막 신어봤을 때 어머 이거 뭐 되게 달랐어요 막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들을 모두 상쇄시키는 이 부담 레드, 부담 레드가 너무나도 저한테는 너무 크기 때문에 이게 신어갖고 아무리 편하다고 한들 저는 안 신을 것 같아. <laughs> 네, 아무튼 그러면 신발 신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컴팩트 슬레이트 레드 제품을 착용을 해봤습니다. <laughs> 이거, 이걸 어떻게, 와, 나는 이거 안 되겠다. 와, 이거 안 되겠다. 죽어도 안 되겠다. 아이고야, 이거, 이거, 아이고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거를 진짜 막 뭔가 <laughs> 막 이렇게 막 중국 그 광장 같은 데서 막 이렇게 아저씨들 운동하고, 그, 이거, 아이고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신발. 진짜, 이거 점점 산으로 간다, 이지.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거 뭐, 아이고야, 넌 이지 난리다. 큰일 났다. 칸니야, 어떻게 좀 해봐라. 이게 어 <laughs> 야, 지금 청바지 입어봤는데 이거 뭐 뭐 또 막 댓글에 뭐 댓글에 막 어 그래도 청바지는 괜찮은데요, 뭐 레드 옥토버 느낌이 나는데요, 이런 소리 해놓으시면은 차단합니다 제가. <laughs> 아이고, 이거 어우, 시뻘건 선지 같은 말미잘 그런 해삼 같은 이거를 어떻게 <laughs> 소화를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힌다. 도저히 감이 안 잡힌다. 이 반바지는 또 괜찮으려나? 자, 여러분, 이거 제가 <laughs> 이거 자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거 딱 제가 이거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사면 안 되는 신발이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리뷰만 보시고 와, 저놈 발 뻘겋다 그러면서 넘어가시면 되고, 이거 <laughs> 이거 안 돼. 이거를 어떻게, 취향이나 이런 것들은 충분히 알겠지만 아, 이거를 나는 못 신겠다. 도저히 못 신겠다. 지금 어, 어떻게든 좀 이쁘게 만들어 보려고 착샷을 해갖고 조금 어 이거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요? 이런 느낌을 내보고 싶어갖고 지금 지금 제가 집에 있는 모든 바지에다가 막 검정 긴 바지에다가 막 스웨트팬츠에다 반바지에다가 막 저지에다가 막 아주 그냥 막 정장 바지부터 해갖고 막 다 해봤는데 이건 안 됩니다. 이거는 진짜 하... 어, 부장님, 이 컬러를 한번 우리 발매 한번 해볼까요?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했을 때 딱 보고 그 부장이 바로 그 자기 아래 직원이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으면 바로 그냥 이 새끼! 이놈이 지금 어, 시기가 어떤 시기인데 이 자식이 막 이러면서 이렇게 어 바로 반려 처리를 했어야지. 이거를 일단 뭐 신어봤을 때 착각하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삼오공 느낌 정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말씀드렸다시피 길이가 조금 다른 삼오공에 비해서 좀 길게 더 느껴집니다. 같은 이백칠십에 비해서 상당히 좀 긴 느낌이 조금 더 있다. 이 발볼과 그리고 이렇게 발목 이 니트 있죠. 이 니트가 진짜 두꺼워요. 두껍고 타이트하기 때문에 조금 작게 신으면 상당히 좀 압박감이 심하게 몰려올 것 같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그냥 제가 평소에 신는 거에서 그냥 반업 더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도 발목이 상당히 바짝 조인다. 그리고 발볼 같은 경우도 지금 바짝 타이트하게 좀 맞는 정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볼 때마다 안 이쁘다. 아우, 빨리 꺼야지 이거. 아유, 안 됩니다. 이거 아무리 뭐 신발이 편하다고 하고 뭐 널널하고 하고 뭐 발목을 잘 잡아주네 뭐네 그런다고 해도 하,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는 야, 이거는 나는 못 신겠다. 도저히 못 신겠다. 죽어도 못 신겠다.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칼 들어오면 신겠다. 칼 들어오면. 일단 신어봤을 때는 제가 알고 있는 기존의 이지부스트 삼오공, 뭐 이지 삼오공 이런 시리즈들과 뭐 그렇게 다른 것 같진 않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구매한 이 컴팩트 슬레이트 레드 같은 경우에는 이백칠십 사이즈를 구매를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음, 좀 기네요. 기장감이 상당히 길게 나와 있는 제품인 것 같고, 기존에 있던 삼오공들을 이백칠십 신었을 때는 이 정도까지 남지는 않았었는데 이번 컴팩트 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신어보니까 앞에가 좀 남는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났다. 그런데 발볼과 발목 부분에 있어서 이 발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꺼운 니트 직조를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딱 신었을 때 발목이 앞에서 뒤에서 빡 조여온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통증이 있는 건 아닙니다. 아무래도 니트다 보니까 어, 어느 하나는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발볼 아픈 거는 뭐 참을 수 있어. 근데 대부분들 발볼 아픈 거는 못 참잖아요. 그래갖고 대부분들 그래서 길이를 포기를 하시게 되는데 어, 뭐 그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평소에 신는 사이즈에서 딱 반업 정도 더 하니까 어, 편했다. 길이가 살짝 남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래도 편했다. 제가 기존에 신던 사이즈 그대로 갔었으면은 길이는 조금 잘 맞게 떨어질 수 있었겠지만 발볼이나 발목 쪽에 있어갖고 조금 한 1시간 두 시간 정도 지나고 나면은 아, 나 집에 들어가고 싶다, 아, 집에 가고 싶다, 그런 느낌이 나는 정도의 그런 압박감이 왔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칠십을 신었을 때 저는 발볼과 발목이 전체적인 니트 직조에서 오는 그런 압박감이 어 그나마 좀 이거 신고 다닐만 하겠다, 버틸만 하겠다, 어 집에 그래도 좀 빨리 가고 싶지는 않다라는 그런 느낌이 왔고, 제가 원래 평소에 신던 사이즈를 신었을 거면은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되면은 집에 가고 싶은 느낌이 났을 것 같다. 이 정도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 사보는 모델이고 여러분들도 처음 보는 모델이기 때문에 같이 보면은 재밌겠다라고 해갖고 구매를 해본 제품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하, 어떻게 어떻게 하지? 이거 처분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일단은 뭐 가지고 있어 보겠지만 어, 빠른 시일 내로 뭔가 어떻게 처분이 될 것 같다. 나는 도저히 이걸 신고 뭐 어디를 간다거나 뭐 출퇴근을 한다거나 이럴 자신과 용기와 그런 배짱이 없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런 정말 나는 너무나도 빨간색에 진짜 미쳐있고 심취해있고 어, 빨간색에 너무나도 큰 의의가 있는 난 그런 사람이다. 레드 컬러의 신발을 하나 찾고 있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뭐 추천까지는 아니겠지만 뭐 이런 것, 이런 신발도 뭐 있었다 정도라고 하겠지만, 차라리 그럴 거면 저는 조던 사 토로를 신겠다, 조던 육 카마인을 신겠다 정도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예, 여러분들 그냥 제 리뷰 보고 아, 그런 저런 시뻘건 선지 같은 신발도 있었구나, 음 리뷰 잘 봤어, 안 사, 안 사 이러면서 그냥 가시면은 될 것 같다. 괜히 돈 낭비하지 말아라 라는 거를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건설쇼!